안녕하세요, 빠다입니다. 아니 도대체 전설 하시는 분들 이제 다시 한번 존경합니다. 지금 삼십칠 분 남았는데 이거 매일 여덟 개씩 어떻게 씁니까? 아 진짜 제가 일어나는 패턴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 매번 쫓기면서 이거 하는데 미리 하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귀찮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삼십칠 분밖에 안 남아서 어쨌든 공격을 가야 됩니다. 뭐 제가 쓰는 조합은 다들 아시죠? 요 세계 일 등이 쓰는 조합, 요즘에 많이들 쓰고 있는 조합입니다. 이걸로 이제 전설 공격 또 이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영웅 스킨 묶음 상품이 출시가 됐습니다. 이걸 눌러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십이월 신규 스킨인 프로스트 프린스와 각성킹, 탐험가 챔피언, 눈보라킹 이렇게 네 가지가 한꺼번에 묶여 있습니다. 이게 저번 달에는 육만 원으로 나왔는데 오만 구천 원으로 할인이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네 개를 다 사실 분들은 요 묶음 상품으로 천 원이라도 할인을 받는 게 좋고요. 그게 아니라면 밑으로 쭉 내려가지고 따로따로 한 개씩 구매를 하셔도 좋습니다. 항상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빠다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추가 보상을 위해 슈퍼셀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. 방어는 잘 돼가지고 사실 뭐 강등은 안 당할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, 점수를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어, 이거는 어디다가 던지냐 또 어, 로얄 챔피언이 저기 있네. 자, 여기다가 워든 넣고 뭐 일단 대충 해봅시다. 뭐 되겠지 뭐. 이거 한 마리. 이거 방출기 숨겨놓은 거 보소. 이 자식 보소. 이거 이 자식 어 나를 속이려고 어 발견했어 이 자식. <laughs> 이 자식이 어디 지금 나를 농락할로, 농락하려고 지금 어? 야 분노. 야 워든 아프겠다 이거. 자 던지고 분노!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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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한 번 더 받고 두 명으로 가리고 작은 착, 착착 들어가다 착착. 일단 뚫어낸 것 같고 여기 가리고 또 어? 로챔 죽었어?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. 로챔 왜 죽었는데? 자, 일단 홀반까지 갑시다. 이미 뭐 늦었는데 어떡해. 잠깐만, 이거 홀 잡을 수 있나?
야, 이거 홀 잡아야 돼, 홀. 이러지 마. 야, 빨리 롱 샷 잡고 홀 잡자. 야, 이씨. 아니, 이게. 아, 진짜. 출발은 역시나 손 푸는 느낌으로 가는 거죠? 어, 손 푸는 느낌. 영웅은 없지. 뭐든 살았네. 손 푸는 느낌으로, 어, 얘 이거 잡아주고. 아, 워든이 잡아버렸네. 자, 첫 번째 공격은 손 잘 풀었습니다. 아니, 무슨 이거는 뭐 바바킹이 먼저 죽질 않나, 로챔이 먼저 죽질 않나, 어? 조금만, 어? <laughs> 정신을 놔버리면, <laughs> 정신을 놔버리면 안 되지만, 정신을 놔버리면 이렇게 돼. 아, 참. 이거 또 가운데 또 투명 마법 타워가 있냐. 이거, 이거 싫은데, 이런 거. 그럼 임페 쪽에 날리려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임페 쪽에. 얼른 넣어주고, 임페 쪽에 던져주면은 가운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던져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석궁이 워든 때릴 때 슈바를 좀 넣어봐야 되겠다. 아처타워 쪽. 아처타워는 끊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저 안으로 넣을 수 있을까? 못 넣을 것 같기도 한데. 저걸 잡으면은 일단 무조건 완파. 못 잡으면 내가 망하고. 석궁이 워든 때리면은 그때는 어, 분노를 하나 깔아줘야 되겠죠? 버티긴 버티네. 아, 못 버틴다, 못 버틴다. 슈바. 야, 그 때리지 마. 아, 왜 졸로 가! 아, 진짜, 씨. 워든아, 죽지 마! 아, 토템 하나 걸어야겠다. 유닛 발사기 이제 넣어주고. 토템. 마법 너무 많이 쓰는, 너무 막 쓰는 거 아니야? 투명 마법사까지 가리고 홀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
기진 매겨주고 로챔 스킬 이제 써. 아, 로챔 스킬 또 못 쓰고 죽었네. 아유, 진짜 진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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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일어나자마자 이러니까 이게 지금 될 리가 있냐. 자, 여기 올려주고 이제 빨리 복수타워 잡아. 복수타워 잡아. 복수타워 잡으라고. 왜 아무도 안 잡아? <laughs> 아씨, 뭐야 이게. 시간 부족이네. 여기까지 온 게 용합니다. 어, 원래 여기까지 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여기까지 오네요. 어쨌든 완파는 안 됐네요. 아, 이거 영상 이거 어떡하냐. 이거 올릴 수 있나 이거? 남은 공격 다 완파하면은 올릴 수 있겠지? <laughs> 이게 말하면서 하니까 역시 안 돼. 이게 항상 이랬다. 항상 제가 공격을 그냥 집중해서 하고 그 다음에 녹화를 뜨는 느낌으로 가면 완파가 좀 나오는데, 떠들면서 하니까 이게 뭔가 실시간 방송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뭐 잘 안 돼 이거. 자, 이거는 그냥 임페 쪽에 날려서 각을 살짝 잡아주겠습니다. 오일 치지 말고 투명으로 가려서 임페 쪽이면은 석궁만 가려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만 정리하고, 좋아요. 저장고들만 정리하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밑으로 가면은 되겠죠? 바바킹은 빨리 잡고 일로 와. 아, 퀸아 씨! 괜찮아 괜찮아. 퀸 절로 가도 돼. 벽 치고 들어온다. 과성장으로 여기 가리고 본대병력도 좀 가려주고 로챔 스킬 쓰고 여기도 분노 투명으로 가리고. 워든이 죽었네. 복수 타워가 가려졌어. 아, 나 진짜. 자, 이 정도는 완파해줘야지. 자, 퀸 스킬 쓰고. 자, 로챔 투명 복수!
안에 있는 슈퍼 마법사타워 잡아. 로챔 안 죽었다. 대포 버텼다. 제발. 아, 제발. 아. 아, 제발. 제발 가자. 할 수 있잖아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됐다, 됐다. <laughs> 어, 됐다, 됐다. 오우, 완파 한 개 했고요. 자, 이제 완파를 시작을 했으니까 점점 퍼센트 올라가고 있죠. 이제는 계속 삼별만 계속해서 들고 오면 됩니다. 자, 공격 갑시다. 점점 이 손이 좀 시렵지만은 점점, 아, 이거 또 가운데 이거야? 아까 fireball 실패했던 그 배치죠. 대공포에. 이 가운데 이거 어떻게 던지지? 음, 던지고 싶은데 여기는 또 이거네요. 라이트 빔이네요. 자, 간절하게 던지고 싶다. 간절하게. 일단 여기다 넣자. 말 좀 잡아라. 잡았다. 던지고 싶다. 던지고 싶다. 저 안으로 던지고 싶다. 오, 라이트 빔 꽤 레벨을 올렸어, 이 친구. 야, 이거 어떡하지? 그냥 던져, 씨. 아, 오지마, 씨. 이거 통과로 바꿔야겠다. 아, 오지 말라고. 워든, 워든 좀, 씨. 이거 좀 가리고. 핀스킬. 독. 투명. 스킬.
자, 거기는 뚫어내라 그냥. 나 아무것도 안 쓴다. 아, 아이스 땅에 던졌어. 아, 근데 석궁을 일단 얼려줬다 한번. 아, 땅에 던져버렸어. 아, 로천도 죽었잖아. 아, 퀸도 죽었잖아. 아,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, 파이어볼 이거. 아, 안에 던지던데 하는 거 보면은. 아, 진짜. 아, 이 녹화 이거 안 해, 나 진짜. 녹화 근데 안 하면 돈 어떻게 벌려고. 돈 벌어야 되잖아. <laughs> 돈 벌어야 되잖아. 녹화 안 하면, 어? 뭐 올리려고 영상. 아, 나 진짜 짜증나네, 이거. 아, 역시 떠들면서 하니까 이게 잘 안 됩니다. 아, 이 핑계가 아니고, 진짜 이게 가만히 말 안 해볼까요? 진짜 말 한마디도 안 할게요. 진짜 안 합니다. 말 한마디도.
이거 봐봐. 말 한마디도 안 하면 잘한다니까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이거 말을 안 할 순 없잖아, 근데. 어, 이게 무슨 재미야. 완파하면 뭐가 재밌어. 어? 아, 참. 그러면 리액션만 해볼까요? 중간중간에 리액션만. 어, 약간 감탄사. 그 정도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분 뒤에. 나머지 다 완파해도 오완 아닙니까? 오완? 자, 집중해서 갑니다. 말 안 합니다. 자, 이것도 여기 아주 맛있어 보이는데. 말 안 한다며. 말하지마, 임마. 임페 쪽에 던지면 아주 맛있을 것 같은데. 던져볼까? 아니면 분노마법타워 쪽? 저기도 맛있을 것 같은데. 분노마법타워가 더 무서울라나? 이거 한국분이네요? 자, 그러면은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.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장인 오징이 고치는데 응, 소용없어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이거 뚫고 들어가고 이거 가리고 로켓장 바로 던져. 과감한 초반 러쉬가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. 가리고 여기다 토템 한번 박아야겠다. 그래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뭐야 저 내전탑은. 좋아, 간다. 올려주고 로챔 살려. 그렇지, 로챔은 살려야 돼. 그럴 가치가 있지. 퀸이 홀을 아주 잘 때리고 있죠? 바바킹 벽 치고 들어갔고 슈바 좀 넣어주고 법사. 바바 바바. 안 설치면 잘해. 말 안 하면 잘해. 침묵하면 잘해. <laughs> 됐다 됐다.
자, 나머지 다 완파하면은 얘, 얘 더럽게 못하네, 어? 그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 오완하면은 잘하는, 뭐야 뭐야. 아, 내전탑이 저기도 박혀있네. 시간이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워든이 정리해 줄 거예요. <laughs> 이제 또 일곱 번째 공격 갑니다. 나머지 다 완파하면 오완이에요, 오완. 아, 가운데 던지고 싶다. 진짜 이거 또 가운데 던지, 진짜 간절하게 던지고 싶다. 진짜 나 던져볼까? 모놀리스 쪽으로 던질 수 있지 않을까? 던져보자, 던져보자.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가운데 던지고 싶다. 이 본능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fireball user로서 예전부터 이거는 저 안에 무조건 던져야 돼. 모놀리스 쪽으로. 그러려면 좀 막 빡셀 것 같긴 한데 던져보겠습니다. 자, 퀸 일로와. 반응을 안 하네. 야, 이길 수 있지, 뭐든! 이길 수 있지! 아! 내가 말하지 말랬지. 내가 말하지 말랬지. 몇 번 말해. 내가 말하지 말랬잖아. 말하지 마, 씨! 말하지 말라고, 씨. 말하지 마, 이제. 노챔도 다 죽어가네, 다 죽어가. 이거 완파하면 레전드 아닙니까? 워든 죽었는데? 응, 그럴 일은 없어. 다 녹았어, 가운데. <laughs> 아, 복수타워, 저, 씨. 아니, 왜 이렇게 세? 지진은 왜 안 쓰는 건데?
자, 완파. 하나만 더 하면 네 개입니다. 네 개. 예. 아, 진짜 fireball 가운데 던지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? 아, 진짜. 저는 어, 앞쪽에만 잡으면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근데 저는 안쪽에 놓고 싶은 걸 어떡합니까? 이 fireball 유저로서 이 본능이, 이 도박 본능이. <laughs> 아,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, 근데. 이거, 근데 하고 싶은 걸 어떡해. 하고 싶은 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? 게임인데? 완파도 완파지만 fireball을 가운데 던지고 싶어. 근데 한 번도 성공을 못해. 말하지 말라니까. 말 안 하면 할 수도 있는데 자꾸 말을 하고 있어. 지금 공격하는 거 보면은 이제 오 분 남았으니까 가긴 가야 되는데 좀 말씀을 드리자면, 아니 뭐 완파하면 완파하는데 완파 못하면 다 폭망이야, 폭망. 어쨌든 세 개, 완파 하나만 더 하면 네 개. 그러면 뭐 잘하는 거 아닙니까? 네 개 반타작. 반타작 못하는 분들 어 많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직 반타작 한 건 아니지만은 마지막 공격 갑니다. 반타작 하러 갑니다. 아, 말 안 해, 말, 말 안 합니다. 또 나왔어, 근데? 씨, 미쳤네, 이거. 개 많이 나오네. 야, 나 완파 이거 못하는 줄 알고 계속 나오는 거 봐봐, 이거. 이 슈퍼셀이, 씨. 일부러 이러는 거지, 나한테. 잠깐, 모놀리스 정리하자, 이번에는. 모놀리스. 아, 클랜성 안 날라갔어! 이거, 통발로. 통발로. 통발아, 빨리! 클랜, 어, 어, 아! 아! 아!
노챔! 아! <laughs> 아, fireball 잘 들어가는 클랜성, 아, 클랜성 잡으려다가, 아, 뭐든 죽었어. 다 왔는데, 이거. 이거, 이 배치 이제 어떻게 들어온지 알겠습니다. 이거 이 정도로 했는데, 이 정도면은, 아마, fireball 아까 잘 들어갔단 말이죠? 쓰고, 위로만, 클랜성만 잡고 위로만 잘 가면은, 이거 무조건 완파입니다. 이거 다, 다 끝났잖아요, 이거. 이 배치 이제 파악했습니다. 이렇게 사람이 성장을 하려면은, 어, 저점도, 어, 밑바닥을 경험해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, 이 배치는 이제, 걸리면은 제가 열 시에 fireball 날리고, 위로 올라가서 클랜성 쪽에 지진 두 개 매겨주고, 진행을 하면은, 이거는 날아갈 것 같습니다. 무조건. 통발 굴렸는데도 이 정도면은, 어, 통발 굴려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투명 마법 타워 빼야 되니까. 어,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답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방금 제가 했던 공격 방법대로는 딱 똑같이 하지 마시고, 뭐든 죽이, 죽이지 마시고, 어, fireball 쓰고 클랜성 정리하고 열두 시로 통발 굴리면 완파한다. 나왔습니다. 제가 알려드렸죠? 어, 제가 몸소 이제 알려드렸고요. 어, 아직 공격이 안 들어왔는데 그래도 완파만 안 당하면 플러스 아닌가? 완파 당하면 사십 점 마이너스인데 어쨌든 뭐 세 개 했으면 됐죠. 뭐 다음에는 제가 말 안 하고 할 겁니다. 어. <laughs> 자, 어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항상 크리에이터 코드 FADA 바다를 입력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추가 보상을 위해 슈퍼셀 스토어를 추천드립니다.
뚱뚱뚱뚱뚱. 뚱뚱뚱뚱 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뚱뚱.